있는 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 반드시 성공하리라. 내 자녀에게 축복이 있으리라. 내 가정 안에 평안이 있으리라. 내 하는 일이 뜻대로 되리라. 하나님이 축복하시니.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된 자 반드시 축복하리라. 반드시 승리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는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영생의 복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찬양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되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자, 그 명령대로 순종하는 자에게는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의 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